네, 아바타 대 꼬고루 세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암흑동맹 동족전은 아니고 아바타가 인간연합을 골랐어요. 위치는 바뀌었네요. 여섯 시 암흑동맹 꼬고루, 그리고 열두 시 인간연합 아바타. 네, 왜냐하면은 이게 대대 암흑동맹 동족전이 재미가 없다고 연습을 딱 두 판만 한다고 합니다. 음. 이러면은 이제 게임의 양상이 좀 다양해지겠죠? 어, 이거 일꾼 이거 왜 놀고 있죠? 이거 초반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네, 어, 잠시 뭐 다른 일이 생겼나요? 뭐 하는 거죠? 네, 어, 잠깐 한눈을 팔았나봐요. 네, 다시 이상 없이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커, 킹덤 언더 파이어가 포즈가 없어요. 네, 일시정지가 없어서 잠수 타면은 그냥 끝입니다. 네, 특히 옛날에 지금이 뭐 하마치 랜 게임이야 지든 말든 뭐 그냥 다음 판 하면 되고 상관이 없는데, 옛날에 워게이트, 네, 그 배틀넷 같은 거에서는 포즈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지면은 굉장히 짜증나죠. 그런 것 때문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뭐 집에 누가 찾아오거나 음, 뭐 배달 음식이 오거나 이러면은 나가봐야 되는데 그 잠깐의 차이로 그때 쳐들어오고 이러면은 <laughs> 게임이 끝나니까. 네, 이번에는, 어, 이번에도 몰래 멀티 하는 것 같아요. 꼬고루 또 뱀파이어 박쥐러쉬 생각하나요? 네, 빌드가 똑같습니다. 멀티 위치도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열두 시일 때는 이쪽에 하고 여섯 시일 때는 이쪽에 하네요. 네, 이 직선거리가 가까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정찰로 앞마당 없는 거 먼저 확인하는 아바타. 그, 이게 챔버 보면은 아, 이것도 타워 멀티 하는구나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워리어가 압박하러 출발하나요? 아니면은 본진 지키네요. 음, 별거 없는 거 보면은 저 같으면 워리어를 보낼 것 같은데 멀티를 하는 것 같죠? 근데 사실 이게 리그에 쓸 거면은 이렇게 빌드를 이렇게 여러 상대 팀한테 공개하는 건 별로 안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일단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고루. 그리고 워리어를 한 세 개, 네 개 모으고 러셀 찍을 것 같아요. 아바타.
근데 이게 앞마당이 없으면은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네, 뭐 캠프를, 뭐 캠프를 지금 두 개, 세 개쯤 늘렸어야 됐는데 일단 정찰 일꾼은 잡았는데 뭔가 이상하게 생각하긴 하겠죠. 몰래 멀티를 눈치 채나요? 아니면 이거 앞마당? 정찰? 추가 정찰인가요? 아, 아니면은 몰래 멀티를 정찰하러 가나요? 네, 몰래 멀티 정찰하러 가네요. 네, 역시 아바타 만만치 않습니다. 칸나칸나랑은 달라요. 아마 이 워리어가 여기 가면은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네, 이거 못 막죠? 네, 아바타 다릅니다. 역시 팀장급은 달라요. 네, 이게 또 여기다 타워를 짓고 있는데 이게 의미가 없죠? 뭐 슬런트 나오고 이 멀티 부서지면 바로 게임 끝날 겁니다. 네, 이거 사천 짓는데 든 사천 본전도 못 뽑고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 아바타가 이제 그냥 앞마당 하면 게임 끝이죠. 러셀이 이거 가서 부시고 이 워리어는 레벨업 좀 하겠네요. 네, 사실상 지지입니다. 지금 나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네. 매너 없는 플레이가 아닙니다. 지금 나가도. 그 와중에 러셀런트도 경험치를 조금이라도 챙기는 아바타. 저 같으면 그냥 바로 여기 가서 이거 부셨을 것 같은데. 오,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감쌀 수 있었는데, 예, 로리아나가, 아, 근데 로리아나가 안 나와서 어차피 안 되겠네요. 네, 이거 부서지면, 네, 게임 끝이죠. 그냥 아바타가 진짜 뭘 해도 됩니다. 네, 저번에 자기가 당했던 골렘 러쉬, 무한 드래곤, 이제 이런 거 해도 돼요. 네, 진짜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사실 여기서 꼬고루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냥 상대가 오크 파이터 올인러시 이런 거에 대비는 그렇게 막 열심히 안 할 거거든요. 네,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삼 호캠에서 그 한 두 부대 모아서 로리 하나랑 같이 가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네, 사실 근데 그것도 성공 확률이 높진 않습니다. 왜냐면 러슬런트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 멀티 깨졌고 워리어도 또 소수 있어서 어, 워리어 바로 팼나요? 어, 워리어 발업을 했네요. 근데 정작 워리어를 쓰지도 않고 계속 아처로 전환했는데 워리어 발업한 아바타. 사실 근데 뭐 이렇게 돈을 내다 던져도 이기는 상황이라 그래도 지지 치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꼬고루 암흑동맹. 차라리 네, 테크를 여기 캔들을 빨리 올려서 spore plant를 빨리 짓고 선멀티를 빨리 가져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괜히 몰래 멀티해서 깨지는 것보다 네, 그냥 앞마당은 원래 타워 멀티 이거 타워 앞마당 하고 캔들 좀 빨리 올려서 spore 빨리 짓고 여기다 멀티하고 그러고 박쥐를 모아도 될 것 같은데, 네, 뭐 박쥐 건물은 여기다 짓더라도 지금은 이제 뭐 다크엘프 모으면은 물량 싸움이 안 되죠. 네, 여유롭게 물량과 테크 동시에 두 마리 토끼 잡고 있는 아바타입니다. 그리고 공일업, 방일업 완료. 그러면서 워리어로 혹시 또 추가 멀티 있나 꼼꼼하게 체크하는 모습. 뱀파이어. 네. 근데 이미 courtyard가 지어졌죠. 여기 철에 일곱 마리가 붙어있네요. 하나 그 건물을 빼도 될 텐데. 그리고 이것들 세 마리 놀고 있죠. 지금 사실 어 이거 왜 이러죠? 렉이 또 전판에 이어서 렉이 심하네요. 타워는 철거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셀링과 아처 쌓이고 있죠. 그리고 로드캐슬 가나요? 그리고 확실하게 벌룬까지 네, 뱀파이어에 의한 변수를 완벽 차단하는 아바타.
그리고 공이업 불화살, 네, 일반적인 휴먼의 업그레이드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멀티 정찰 꼼꼼하게 하는 아바타. 뭐, 아, 용을 대비해서 테러 업그레이드. 일단 영웅 테크는 꼬고루가 좀 더 빨라요. 근데 과연 일단 릴리를 아예 생략해서 네, 파울레스트를 자체를 아예 안 줬죠. 그래서 리히터가 나올 만화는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지금 셀린이 나오거든요. 이 셀린 타이밍 러쉬를 아포칼립스가 있어도 막기 힘든데, 예, 선멀티까지 꼼꼼하게 아처 두 마리 대동해서 가져가는 아바타 좋습니다. 벌룬으로 본진 정찰이 아니라, 예, 또 러셀 드랍까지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까지 플레이가 거의 완벽합니다. 예, 흠잡을 데가 없어요. 확실히 참교육을 시키는 것 같아요. 너랑 나는 급이 다르다 느낌에. 어, 이거 일꾼을 어디로 피하는 거죠? 이걸 감싸나요? 이거 감싸봤자 이거 벌룬이 와서 다시 태우면 끝인데. 예, 일꾼 피해가 너무 크죠? 이거는. 어, 근데 아바타도 아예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어차피 정면 셀린으로, 어, 셀린이 없이 왔네요? 뭐죠? 아, 셀린 뒤에 있네. 이 오크 이렇게 갖다 박는 건 안 좋습니다. 좀 진영을 정비하고, 네, 이쪽으로 쭉 펼쳐서 펼쳐서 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네, 이번 셀린이 도착하면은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워리어들이 죽지도 않고 몸빵을 끔찍하게 했습니다. 영웅이 찍히지도 않았고 뒤늦게 다크엘프 사억캠에서 생산하더라도 휴먼이 업도 잘 돼 있고 사실 막을 방법이 없죠. 릴리가 있어도 못 막는 상황인데 또 릴리까지 생략해가지고 네, 이제 지지 나올 것 같아요. 야, 그 와중에 본진 원마나로 아마루아를 찍은 꼬고루 굉장합니다. 저는 찍혀도 그냥 리히터 정도가 찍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네, 또 그에 대비해서 캐저가 찍힌 아바타.
네, 또 이 balloon이 있어가지고 뱀파이어가 소용이 없죠. 이 킹덤 언더 파이어가 진짜 짜증나는 게 balloon이 터져도 예, 계속 보여요. cloaking된 유닛들이. 예, 저 뱀파이어는 죽으면 안 됐는데 예, 테러 업그레이드를 해놔서 예, 일단 아마루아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끌 수 있을까요? 이거 일꾼, 일꾼 나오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네, 일꾼이 다들 왜 나오는 건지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일꾼 나와도 네, 이거 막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 일꾼만 죽는 거지 절대 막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막는다고 다음 수가 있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이거 일꾼이 하나도 없는데. 사실 본드래곤도 하나 찍혀 있어야 되는데 네, 그럴 만한 자원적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barrack으로 게임을 끝내려는 아바타. 일단은 아마루아 나왔습니다. 네, 과연 캐저 나오기 전에 얼마만큼 활약하느냐가 핵심인데 이거 뭐 캐저가 나왔죠? 활약할 틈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dragon을 뽑을 필요가 없어요. 상대방이 demon이 없기 때문에. 파울레스트 자체가 없어서 어, 일단 Gate of Hell은 초대박 날 것 같아요. 예, 대박. Gate of Hell 초대박. Gate of Hell은 초대박. 근데 이게 캐저가 와서 그냥 Magic Bolt 막 갈기면은 아, 용을 뽑았네요. 근데 Magic Bolt 쓰겠죠? Magic Bolt. Magic Bolt 안 쓰고도 강력한 캐저. 일단 캐저는 오 캐저는 캐저는 죽을 것 같아요. 아, 캐저 안 죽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 Gate of Hell 대박난 것도 plague가 많이 안 퍼져서 별로 안 죽었습니다. 아마루아가 한 번 더 Gate of Hell. Corruption 하느라 mana를 너무 많이 써서 네, 아마루아 사망. 이번에는 plague가 잘 퍼졌네요. 그렇지만 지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바타 인간연합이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원 차이가 팔만.